예배하러 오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8차 비전 행전이 시작되었고 8차 비전 행전 가운데 분명한 목표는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축복의 가정이 되려고 하는 것이죠. 변화를 이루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가지고 생명을 얻었다면 그 믿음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것 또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거기에 순종해야 해요. 우리 공동체는 그것에 순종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변화의 열매, 성숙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생명 열매를 맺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10장 19절부터 31절까지 저희가 함께 묵상할 텐데 여기에도 가장 큰 비밀들이 있더라고요. 그것을 제가 먼저 묵상하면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참 말씀이 귀하고 우리가 반드시 가져야 될 말씀들, 진리의 고백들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같이 제가 먼저 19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같이 읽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아멘. 어저께 목장 모임을 같이 하면서 8차 비전행전의 그 일정 스케줄표를 보면서 가장 기대가 되는 것이 무엇인지 함께 나누는 오픈 질문을 드렸어요.
근데 우리 권사님께서 여러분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40일 8차 비전행전 가운데 있는 40일 특별 기도를 함께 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것이 기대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기대된 그 40일 특별 기도의 이번의 주제는 그런 거예요. 말씀이 삶이 되는 기도, 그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채우고 이루어가는 그 기도가, 그 말씀 묵상이 그냥 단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체득되어지는 복음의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가 훈련하자는 뜻에서 40일 기도를 이어가려고 해요. 40일 40번의 기도를 주님 앞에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그것을 기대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참 같이 마음을 나누고 저도 기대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생명은 말씀으로만 유지되고 더욱더 성장하고 변화되어져 갑니다. 그러기에 우리 공동체가 그 말씀 앞에, 말씀이 삶이는 기도 앞에 신실하게 서가서 그것을 체득하는 우리 성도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우리는 더 굳건한 믿음으로 우리의 믿음을 전하는 공동체, 축복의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것이에요. 이를 위해서 함께 기대해 주시고 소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지금 오늘 말씀 묵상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분명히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오늘 허락해 주십니다. 그 말씀을 하루 동안 깊이 묵상하고 깨닫고 그것을 깨달을 때, 그 말씀의 진리를 깨달을 때 우리의 삶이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삶이 되는 것이죠. 그럴 때 축복의 가정이 될 수 있어요. 말씀을 묵상하면서, 히브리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더욱더 깨달아지게 됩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은 특별히 영국에서 그 신앙의 고백들이, 신앙의 신조들이 나왔거든요. 그런 신조들을 잘, 고백들을 이제 청교도들은 이제 신앙의 고백을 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장로교회에서 더 신조에 대한 부분들을 잘 세워서 그것을 성도들에게 가르치고 이렇게 했어요. 근데 신조에 대한 부분이 너무나 그 강압적인 부분들도 있었기 때문에 청교도들이나 침례교도들은 신조라고 하지 않고 신앙 고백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성경에 나와 있는 참된 믿음의 고백들을 잘 정리해서 그에 대해서 가르친 것이죠. 근데 참 그 믿음의 고백들을 잘 정리해서 그것에 대해서 핵심적인 그런 믿음의 고백들을 잘 정리해서 나누는 것, 가르치는 것, 이것이 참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내 신념이 나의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참된 믿음의 고백의 내용이 우리에게 참된 생명을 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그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신다라고 분명히 요한복음 8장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진리의 내용들, 그 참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는 우리가 자유함을 얻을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때로는 그 처음 만났던 그 감각적, 어떻게 보면 믿음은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이거든요. 어떠한 한 구절이라든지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만나주시는 그 체험 가운데 우리가 구원받죠. 그 구원받은 그 영원한 생명을 참되게 더 깨닫고 그 생명을 더 성숙하게 아름답게 만들어가고 유지해가는 것은요, 참된 복음의 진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깨달아가는 가운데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복음으로 구원받았다, 이제는 다 됐다, 그리고 예배 한번 드리는 것에 만족해서 더욱더 믿음의 진리를 깨닫고 나아가고 성숙해가는 것을, 더욱더 노력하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깨달아질 것을 하지 않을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 믿음 안에서 자라가지 않는 것이죠. 그 진리에 대해서, 그 믿음에 대해서, 그 신앙의 고백에 대한 그 요소들, 그런 믿음의 고백의 그런 명제들, 불변하는 진리들을 우리는 찾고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우리의 삶이, 행동이 변해져 가는 것이죠. 오늘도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일시적인 짐승의 피로 이렇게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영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흠없으신 그 피로 말미암아 단번에 모든 죄가 사해지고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수 있는 거룩한 백성이 되었다는 거예요. 진정한 중요한 그 존재의 변화가 우리에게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습니다. 존재의 변화예요. 근데 그 존재의 변화는 내게에서, 내 행동에서 드리는 변화가 아니에요. 그 존재의 변화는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조금 약해진다고 해서, 내가 조금 실수한다고 해서 그 존재의 변화가 변경되는 것이 아니에요. 한마디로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로 거룩하게 되어진 의로운 존재가 된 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고 있는 우리에 대한 그 존재의 변화의 선포이십니다. 그 피가 우리를 덮고 의롭게 해주셨기 때문에 담대하게 하나님의 존전 앞에 우리는 담대하게 설 수 있다고 오늘 말씀은 해주고 계신 거예요.
우리 19절부터 22절까지 다시 한번 그런 관점으로 읽어볼까요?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린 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이제 우리는 주저함 없이 곧바로 담대하게 하나님의 그 존전 앞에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왜 그랬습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 십자가의 그 보혈로 말미암아 성소와 지성소로 나눠졌던 그 회막이 그 지성소로는 도저히 인간의 죄됨을 가지고 들어갈 수 없는데, 왜냐하면 그 죄됨을 가지고 들어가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다 여김을 받을 수 있는 인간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그 즉시 죽음을 면할 수 있는 인간이 없는 거예요. 그 담대하지 두려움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과 죄악함은, 우리의 연약함은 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이 우리를 덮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담력을 얻어서 그 지성소 하나님 존전 앞에 서는 은혜를 얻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백성의 삶을 은혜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미지적으로 그리고 우리에게 진리로 말씀해 주시는 건 그 성소와 지성소를, 성막에 있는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었던 우리의 존재의, 죄된 존재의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휘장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이고 그 육체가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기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단번에 우리의 죄를 다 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집을 다스리는 큰 제사장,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이죠. 이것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믿음으로 더 확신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는 하나님 백성이 되어야 된다고 히브리서 기자는 지금 우리에게 선포하고 간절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확신, 믿음, 이 믿음, 이 확신이 우리에게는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확신과 믿음이 흔들릴 수 없는데 히브리서 지금 히브리인들, 이 히브리서 이 서신을 받고 있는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등지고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들에게 지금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 도저히 인간으로 받을 수 없는 은혜인데 그것을 확신하지 못하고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돌아서려고 하고 있는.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고 절대로 믿음을 잃어버릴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신앙의 선포와 그런 명제 속에서 그 교단 신학이 이루어진 것이 바로 장로교회예요. 장로교회는 한번 구원 받으면 잃어버릴 수 없어요. 근데 저는 그 한 줄기 안에서 세워진 것이 이제 교단의 신학들이 많이 있는데, 그 히브리인들, 지금 히브리인들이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다시 짐승의 피로 다시 깨끗해지려고 하는 그 반복적인 것을 다시 가려고 하는 것에서 지금 이렇게 강력하게 히브리서 기자가 이렇게 선포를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그것대로 우리가 이 본문 안에서 받을 수 있는 것이죠. 믿음으로 주님 앞에 드려야 되는 것이에요. 근데 또 하나 우리가 말씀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본문의 말씀에 충실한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자신의 교단의 신조를 세우기 위해서 어떤 부분에서 자기의 그것을 세우기 위해서 다른 부분에서는 약간 비틀거든요. 비틀고 그것을 자신에 맞는 신조에 딱 맞게 그것을 딱 꿰기 위해서 그것을 잘 비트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개신교도 루터도 칼빈도, 특히 칼빈 신학자가 너무나도 잘 많은 것들을 잘 정립해서 우리에게 전해줬는데, 그 당시에는 국가교이기 때문에 그 국가교의 그 자신의 신조를 믿지 않으면, 그러니까 그 칼빈의 신학을 믿지 않으면 사람들이 많이 죽었어요. 그 당시는 그랬어요. 예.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하나 26절부터 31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분명히 히브리인들에게 그 내용 가운데, 그 주님의 주신 진리 가운데 돌아서면 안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26절에서 보면 배교에 대한 부분들이 나와요. 배교에 대한 부분들. 그러니까 그 믿음을 저버리고 다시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는 부분들 또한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것 또한도 듣고 경계하면서 믿음을 지키는 것 가운데 나아가야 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히브리서 기자는 그럴 수 없다라고 말해 주는 것도 같아요. 한번 그런 관점에서 26절에서 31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진 죄를 범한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사경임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섭겠는가. 너희는 생각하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게 갚으리라 하시고 또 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하신 말씀인 것을 우리가 아노니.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여기에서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그러니까 다시 주님 앞에 이 진리를 모두 깨달은 다음에 그 진리를 외면하여서 되돌아가면 안 된다는 것을 히브리서 기자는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거는 마치 이런 것 같은 거예요. 그리스도의 희생을 거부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율법을 어긴 자가 육체의 죽음을 맛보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대적하고 그 다음에 그 희생, 그 보혈을 거부하면서 또 하나의 어떤 그 서신에서는, 번역본에서는 그 희생에 침을 뱉는, 모욕하는, 성령을 모욕하는 것을 하고서 용서함을 받을 수 있겠느냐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이 믿음을 저버리고 세상으로 떠나는 자들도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면서 거기에는 그 성령을 훼방하는 죄 같은 부분에서 거기에서 용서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로 깨닫고 십자가의 믿음 도에 정말 은혜를 입었는데 그 은혜가 은혜 되지 않게 하는 것에는 용서를 받을 수 없다고 주님께서, 이 히브리서 기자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피로만 은혜로 하나님의 친백성 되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오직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은혜, 십자가의 보혈만 바라보고 가야 해요.
그것이 우리의 존재를 바꾸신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의 존재 자체가 바뀌었어요. 그것을 바라보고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 분명히 그 신앙, 그 믿음, 어떻게 그렇게 바뀌었는지 그 믿음을 주님 앞에 드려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마땅히 드려야 할 믿음이에요. 그 믿음으로 드리고 그 믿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그 믿음을 드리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존재 자체로 변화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행함도 변할 수밖에 없는 것 가운데 주님 앞에 드리게 돼요. 우리 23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행함이 어떻게 그 믿음의 순종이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지, 그리고 그 믿음을 어떻게 지켜나고 있는지 한 세 가지 잠깐 간단하게 간략하게 같이 나누겠습니다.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그렇게 존재가 바뀐 사람은요, 이제 그 영원하신 언약을 굳게 잡게 되는 것입니다. 영원하신 언약을 굳게 잡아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은 어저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절대 흔들리고 변함치 않습니다. 그 말씀은 태초에 주셨던 말씀, 그 아브라함에 주셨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해 주셨던 말씀, 다시 오시겠다 말씀하신 그 언약은, 우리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언약은 결코 하나님 잊지 않으세요. 시건치 아니하시는 그분의 언약을 우리는, 존재 변화가 일어난 우리는 그분의 언약을 분명히 굳세게 잡고, 어려움이 있더라도 환난이 있더라도 굳세게 잡고 주님 앞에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24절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예. 그리고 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보혈을 힘입어 은혜 입은 자들은 공동체 안에서, 가정 안에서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 권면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이 흉흉하고 어려워서 인심이 많이 사나워지고 먹을 것조차 나눠지지 않는, 마음이 강팍해지고 법은 더 많아지는데요. 법이 더 많아질수록 마음은 더 강팍해지는 거예요. 법에 의존해서 그냥 50대 50, 네, 조금 잘못했으면 60대 30. 자동차 사고가 나니까 더 그렇더라고요. 이제 강박해서 상대방을 조금 더 뭐 해준다 이런 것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딱 법대로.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는 그런 세상의 법보다 더 상위법은 하나님 나라의 법이에요. 그러니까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면서 살아가는 존재가 된 거예요. 이것을 추구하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생명과 삶의 첫 번째 말했던 것처럼 확신, 믿음을 가지십시오. 그 다음에 믿음의 저와 여러분은 좀 여유를 가졌으면 좋겠어요. 여유로운 마음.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 했는데 우리 또한도 여유로운 마음이 없어요.
세상하고 똑같이 세상의 법대로 강팍하게 사랑과 선행과 격려보다는 더 강팍한 마음으로 하려고 할 때도 그래서 기쁨을 잃어버리고 더 풍만한 하나님의 삶을 누리지 못할 때가 우리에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의 존재됨을, 존재가 어떻게 된 은혜를 받고 된 존재인 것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그 말씀대로, 그 권면의 말씀대로 서로 격려하고 사랑하고 그렇게 살아가시는 행복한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25절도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그래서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라고 하는 것은 모임을 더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한다는 것이죠. 특별히 이 말씀은 예배 가운데 하나님 앞에 모이라는 거예요. 예배로. 예배를 자꾸 세상이 바쁘기 때문에 자꾸 이렇게 예배를 폐하려고 해요. 모임을 자꾸 힘들어해요. 그러나 우리는 세상의 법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의 흐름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대로 세상을 역행하면서 특별히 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가운데 힘써야 합니다. 존재가 바뀌었습니까? 그러면 우리 행함도 바뀌는 거예요. 특별히 예배의 삶도 바뀌는 거예요. 서로 격려하면서 목장 모임 가운데 함께 모이기를 힘쓰십시오. 그리고 공예배 가운데 최소한 우리 직분자들은 주님 앞에 더 나오려고 힘써야 돼요. 마지막 주님이 가까이 오시는 그날, 하나님의 나라 가까이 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축복된 우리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그 복된 가정으로 이뤄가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날이 가까울수록 하나님의 백성으로 더 예배하는 자리로, 예배하는 삶으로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결코 돌아갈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믿음을 잃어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백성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만 확실히 그 보혈만 바라보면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확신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 믿음의 소망, 하나님의 언약의 소망을 굳게 잡으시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의 격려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여유로운 믿음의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거스르면서 예배 가운데 주님 앞에 함께 모이기를 힘쓰는 공동체 그런 가정 되시기를, 그러면 주님께서 이 기간 가운데 축복의 공동체 가정으로 반드시 영혼 구원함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합심하여